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21.2 패치를 통해 사녹 업데이트가 진행되었는데요. 사녹 롤백 이후 처음으로 바뀌는 것 같죠? 기존 사녹 리마스터 버전에서 좋은 점을 가져다 둔 것 같은데 사녹 업데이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도부터 바뀌었죠. 색감 자체가 바뀌고 도로가 원래 흰색이었는데 약간 회색으로 바뀌었어요. 전체적으로 어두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도 보면 이거 섬 뭐지? 희한한 섬이 생겼네요. 저기도 나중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부트캠프는 역시나 바뀐 거 없습니다. 사녹 리마스터가 불호인 이유가 부트캠프를 바꿔서이기도 했거든요. 부트캠프 바꾸는 거는 아마 위험도가 있을 거예요. 네, 건물 내부가 바뀐 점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도. 네, 부트캠프에 다리 하나 생겼습니다. 여기 다리, 원래 사녹 리마스터 버전의 다리가 여기 있었잖아요. 이번에 다리를 다시 추가했고요. 리마스터 버전에서 좋은 점들을 추가하는 것 같아요. 어이 깜짝아. 아, 이거 뭐야. 봇이 이제 뭉쳐서 다니거든요. 봇 업데이트도 진행됐습니다. 봇이 기절된 것도 살리려고 하더라고요. 오, 다리 이렇게 생겼네. 기존 리마스터 버전에 있던 다리보다는 조금 커 보이죠? 오, 이거 나중에 여기 위에 올라가서 낚시 컨텐츠 찍는 분들 분명히 나오겠죠? 다리가 상당히 커졌고 loot truck은 추가되지 않았습니다. loot truck 시스템을 다시 넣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사녹 롤백 버전의 현상을 유지할 것 같긴 해요. 사실 사녹 리마스터를 롤백한 게 개발자의 입장으로서는 엄청 큰 거거든요. 아무튼 북서쪽 섬에 다리가 생겼습니다. 지금 날씨가 흐린 날씨라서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풀도 약간 텍스처가 변경된 것 같긴 해요. 나무도 그렇고요. 조금 더 깔끔해진 모습이죠. 사녹 리마스터 버전과 조금 섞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돌산을 봐야 돼요. 지금 보면은 돌산에 등강기가 추가됐죠? 등강기 한번 타러 가볼게요. 원래 돌산을 올라가기가 정말 힘들었는데 이제 등강기를 통해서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등강기 사용. 이건 데스턴과 비켄디에 있는 거죠. 이러면 금방 위로 올라오죠. 새로운 이동 동산이 생겼다. 아마 등강기가 돌산 쪽에 엄청 많을 거예요. 잠시만, 등강기를 타기 위해서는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어? 여기 원래 아이템에 등강기 착용 아이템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안 보이네요. 이거 설마 무한낙하산도 있나? 한번 볼게요. 자, 낙하! 야 잠시만! 야! 무한낙하산 없어! 와우, 사녹! 이번에는 맑은 날씨입니다. 아, 맑은 날씨로 보려고 일부러 죽은 거예요. 무한낙하산 없는 거 뻔히 알았잖아. 다들 알고 있었죠? 그쵸? 오, 야, 맑은 날씨로 보니까 배경 텍스처가 바뀐 게 확실히 느껴지죠? 조금 더 깔끔해진 것 같아요. 진짜 리마스터 텍스처를 지금 사녹 9버전에다가 그대로 넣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녹에서 가장 많이 바뀐 곳이 있는데요. 바로 cave입니다. Cave가 엄청 많이 바뀌었다고 해요. 한번 cave로 가볼게요. 지금 cave 위쪽만 봐도 건물들이 많이 생겼죠? 아이템도 나오나?
뭐야, 아이템 안 나온대요? 그냥 엄폐 용도로 나온 것 같고 아이템 스폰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아이템 스폰 하나도 안 되는데요? 이런 것도 아이템 스폰 되게끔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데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등강기가 있습니다. 등강기. 여기도 등강기. 이거 이제 무한낙하산 없으니까 등강기 그냥 타야 돼요. 뭐 이렇게 잘 안 타지냐? 등강기 타고 내려가고 cave? 오! 많이 바뀌었네. 원래 여기에 구조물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그거 대신 등강기를 넣은 것 같고, 아, 일단은 텍스처 바꿔서 그런지 질감이 다른데요, 확실히? 엄청 많이 바뀐 건 아니지만 기존 틀은 유지하되 등강기를 추가하기 위한 구조물 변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등강기가 어떤 전략으로 바뀔지 한번 지켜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잠시만, 여기에 건물 내부도 있네요. 오, 이거 사녹 리마스터 버전에서 루인스에 있던 거 아닌가? 이걸 살렸네? 이런 곳에 뭐 비밀기지 같은 거 있지 않을까요? 이거 설마 막 문 열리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뭔가 느낌이 있는데? 한번 부셔볼게요. 비밀기지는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강가 수심이 상당히 낮았잖아요. 그래서 걷게 됐었는데 수심이 깊어졌습니다. 여기 수심이 엄청 깊어졌죠? 원래 여기서 다 걸었어야 되는데 이제 수영으로 조금 안전하게 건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사녹 리마스터 때 버전처럼 육지 간의 간격을 조금 더 줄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트를 타고 가더라도 밑에 수심이 엄청 깊은 게 느껴지죠? 저기 건너는 친구 있다. 이렇게 걷지 않고 수영하고 있잖아요. 이런 친구들 그냥 뭐 박살낼 수 있어요. 콕? <laughs> 여기도 약간 바뀌었네요? 원래 바로 절벽이었는데 약간 이 모래밭이 생겼습니다. 절벽 구간을 많이 손봤네. 그리고 하늘섬도 이렇게 바뀌었죠? 바로 절벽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모래밭이 있습니다. 하늘섬 엔딩 나올 때 사실 답이 없거든요. 이렇게 밑에 동선을 이용해서 좀 새로운 전략으로 풀어갈 수 있겠죠. 이런 자기장일 때 하늘섬 막혀있으면 답이 없거든요. 그럼 이 밑으로 동선으로 가서 뚫어보는 그런 새로운 전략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약간 움푹 파여있네. 여기서 존버할 수도 있겠죠. 왜 이거 뭐? 저 키보드 손 뗐는데 알아서 움직이는데요? 뭐지? 아, 자기장 또 이동해야 되네요. 이렇게 이동하면 되죠? 아래 모래밭이 생겼기 때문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쪽 절벽 라인을 클리어하고 가야 될 것 같긴 해요. 화면 확인. 너 고개 내밀면 죽는 거야 너. 오케이! <laughs> 어딜 어딜. 아, 저도 건너가야 되긴 한데, 아, 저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냥 어? 역시 테섭은 보판이죠. <laughs> 아무튼 사녹 맵 업데이트가 되었다. 텍스처 업데이트, 지형 밸런스 개선, 그리고 등강기 추가. 사녹 업데이트 어떠신가요? 다들 괜찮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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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